뭐 어떤 분들은 아침마다 빵을 그냥 패턴으로 아침 식사는 빵이다 이렇게 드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 견과류, 견과류 아침에 좋다고 날마다 드시는 분들 있고, 또 뭐 쉐이크 있잖아요. 뭐 녹즙 같은 거나 아니면 과일 쉐이크나 이런 것도 패턴화해서 쭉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게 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날마다 음식으로 원인 제공을 해보세요. 나을까요? 낫다 말아요. 낫다 말고 낫다 말고 낫다 말고 낫다 말고. 그래서 이런 질환은 치료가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거든요. 암, 자가면역, 그리고 피부염, 난치성 피부염, 그리고 소화기 질환, 이런 분들은 꼭 이 음식 항원 검사를 꼭 하셔서 나에게서 염증을 크게 유발하는 클래스 쓰리, 클래스 투는 완전히 좀 배제를 해야 제대로 나아요. 치료를 해도. 아이지 프로 검사를 보통 어떤 분들이 하시냐면, 자, 어려운 질환부터 할게요. 암 환자분, 자가면역 환자분, 그리고 난치성 피부염 환자분, 그리고 소화기로 소화가 안 되거나 설사하시거나 소화기 문제가 있으신 환자분, 요 분들은 정말 저는 꼭 하시라고 해요. 꼭 하시라고. 그래서 이분들이 암과 자가면역을 치료하는 약 처방이 저희가 있어요. 그리고 기존의 자가면역 환자분들이 우리 약을 먹으면 대부분은 호전이 돼요. 자, 그런데, 그런데 호전이 되다가 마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건 역시 저에게 이 아이지 프로의 필요성에 대해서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음식을요, 그냥 다 골고루 섞어 먹어요. 그러면 실은 음식이 약간 면역 염증 반응을 유발을 했다가도 그게 계속 지속적으로 되지 않고, 왜냐하면 내가 또 나한테 내 몸에 좋은, 좋은 반응을 일으키는 음식들, 내 면역을 더 좋게 만드는 음식들을 골고루 먹으면 이게 묻혀버려요. 근데 이제 뭔가 한 가지 음식 좋다고 아침마다 꾸준히 먹거나 뭐 점심에 꾸준히 먹거나 저녁에 꾸준히 먹거나 뭐 이렇게 챙겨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게 대표적인 게 뭐 어떤 분들은 아침마다 빵을 그냥 패턴으로 아침 식사는 빵이다 이렇게 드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 견과류, 견과류 아침에 좋다고 날마다 드시는 분들 있고, 또 뭐 쉐이크 있잖아요. 뭐 녹즙 같은 거나 아니면 과일 쉐이크나 이런 것도 패턴화해서 쭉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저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제가 해보니까 이제 이 음식을 보니까 어, 면역 반응이나 염증 반응이 이런 아까 그 저희 환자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정말 이 검사를 꼭 하셔야 되고, 만약에 이 검사를 안 하더라도 골고루 드시면, 골고루 드시면 생각보다 이게 괜찮아요. 그런데 패턴화해서 드신다? 그러면 안 돼요. 어, 그러면 꼭 검사를 해보시고 내가 나는 이걸 아침마다 먹고 나 이게 너무 좋은데요? 라고 하시더라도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내가 매번 패턴화해서 먹어도 될 정도로 나에게 안전한 음식인지, 나에게 염증 반응을 유발하지 않는 음식인지 체크해 보시는 게 좋고, 이런 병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약이 자가면역도 치료하고 암도 치료한단 말이에요. 근데 날마다 음식으로 원인 제공을 해보세요. 나을까요? 낫다 말아요. 낫다 말고 낫다 말고 낫다 말고 낫다 말고. 그래서 이런 질환은 치료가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거든요. 암, 자가면역, 그리고 피부염, 난치성 피부염, 그리고 소화기 질환. 이런 분들은 꼭 이 음식 항원 검사를 꼭 하셔서 나에게서 염증을 크게 유발하는 클래스 쓰리, 클래스 투는 완전히 좀 배제를 해야 제대로 나아요. 치료를 해도. 그러니까 저희가 약이 있단 말이에요. 환 종류도 그 피부염에 쓰는 환, 그런 경우에는 이제 황련이라는 약재가 들어간, 염증을 좀 잘 치료하는 약재가 들어간, 또 당뇨 환자분들도 당뇨환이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혈관 염증이잖아요. 당뇨라는 질환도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 그런 염증에 좋은 약들, 그리고 그 약을 심장 쪽으로 보내줘서 심장 쪽의 염증을 좋게 해주는 거, 기침 계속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장기침이나 이런 게 뭐 코로나 후유증 같이 뒤끝에 그 폐 쪽으로 보내서 그쪽을 염증을 치료하는 거, 뇌 쪽에 주로 나타나는 이 머리 쪽의 염증을 주로 치료하는 약들 종류별로 이렇게 쭉 있어요. 그래서 그 환자분들의 증상에 따라서 그 해당하는 염증 부위로 약을 좀 보내주는 걸로 맞춤으로 해서 제가 환자분의 증상에 따라 딱 처방을 해드려요. 근데 우리 약이 낫거든요? 낫는데 더디는 경우에는 이 음식 항원이 꼭 있어요. 그러니까 원인을 제공하는데 염증을 아무리 약을 먹어서 없애면 뭐해요? 또 내가 음식으로 또 염증을 유발하는데. 그러니까 원인을 차단하지 않고서는 치료가 제대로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저는 원인 치료를 해야 분명히 낫고 재발이 없다 이쪽이기 때문에 이 음식 항원에 대해서 이게 갈수록 이게 중요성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이런 아이지 프로 음식 검사를 하고 이제 이런 암, 암의 진행성 암 환자분들, 그리고 재발 방지 암 환자분들, 그리고 자가면역 환자분들은 어, 자가면역 류마티스도 있죠. 그리고 갑상선도 있고요. 그리고 피부염, 건선이나 또 각종 아토피 피부염도 자가면역이죠. 근데 요즘에 진짜 자주 나타나는 게 혈액에 적혈구 자가면역 혈증이 정말 많아요. 적혈구 죽어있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알게 모르게 적혈구 자가면역 혈증을 앓고 계시는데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분은 어떤 걸로 나타나냐? 나 멀쩡한데 엄청 피곤해. 이런 거예요. <laughs> 왜냐면 적혈구가 산소 공급을 제대로 못 해주니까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 피로를 유발하는 게 여러 개가 있거든요. 백혈구 더블유비씨가 면역세포 수가 적어도요, 굉장히 피곤해요. 근데 적혈구가 상태가 안 좋고 막 뭉쳐있고 조금 죽어있고 막 덩어리져 있고 또는 이제 정상 모양이 아닌 애들 나오는 경우에도 굉장히 피곤해하세요. 약간 흐르는 적혈구들이 있어요. 약간 녹은 것 같은 적혈구 형상이 있거든요. 그거 나오시는 분들이 되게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이런 각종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분들, 피부염으로 나타나신 분들 특히나 더 음식 보셔야 돼요. 꼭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 각종 자가면역 질환자들, 그리고 이제 소화기능, 저처럼 설사를 <laughs> 계속 날마다 했거나 이런 염증으로 내가 자각하는 염증 반응이 뚜렷하게 나타나시는 분들은 정말 꼭 하셔야 됩니다. 저는 강력 추천드려요. 이제는 아 이거 너무 돌아가더라고요. 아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암 환자분이건 자가면역 환자분들이건 이분들은 진짜 처음부터 이거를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로. 안 그러면 결국은 하게 돼요. 어, 결국은 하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